사명자여 일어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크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요. 그 소망을 좀, 그 축복을 좀 옆에 계신 분들과 좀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함께 인사하며 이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들어오시니까 좀 뭐가 많이 화려해졌죠, 여러분? 입구부터 뭔가 반짝반짝 화려해져서 낮에는 잘 몰랐는데 이렇게 차량 운행하고 들어오면서 보니까 어, 많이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여러분 이쁜 만큼 분명히 누군가 고생했을 거예요. 그렇죠? 아, 제가 고생했다는 게 아니고요. 분명히 고생한 어떤 분들이 계실 겁니다, 여러분. 네, 우리 아, 담임 목사님도 많이 도와주셨어요. 많이 도와주셔서 네, 아주 예쁜 트리, 나무 트리가 장식됐습니다. 계단에도 막 반짝반짝 하더라고요, 여러분. 누군지 모르지만 그 헌신을 위해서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마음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죠? 지난 시간 우리 살펴본 하나님의 마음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었나요, 여러분? 아니었죠. 우리 지난 시간 스가랴서 본문을 통해 살펴본 이 하나님의 마음은 그 백성을 긍휼하게 생각하시는 하나님, 그 백성을 향해 다시 축복을 약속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스가랴서 이 팔 장의 이 앞부분을 통해 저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랜 시간 죄악 가운데 그들이 있었습니다. 죄악이 몸에 너무나 배인 나머지 하나님이 성전 재건을 해라 라고 사명을 주셨는데 그 죄악이 너무나 그 조상들로부터 이어진 그 죄악이었잖아요. 마치 이 유전과 같이 이어진 그런 죄악의 모습이었는데 성전 재건의 사명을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그 사명 가운데서도 머뭇거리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모습이 여러분 어떠하셨습니까? 이 사명 가운데 머뭇거리는 그들에게 너희들 내가 가만히 안 둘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오히려 희망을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의 마음을 다 알고 있어. 오히려 그들을 위로하십니다. 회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우리 스가랴 팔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 살펴보았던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 뜨는 땅과 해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말씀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그 말도 많은 백성, 탈도 많은 백성들을 향해 어떻게 이름하십니까? 이 원수 같은 놈들아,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비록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택함 있는 백성이라는 그 타이틀과는 그들이 상관없이 살았었지만, 그렇게 하나님의 이 지엄한, 이 엄한 이 벌 가운데 살아가도 마땅한 그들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내 백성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끝까지 그들과 관계에 있으신 분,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려 하셨던 것입니다. 그 은혜의 약속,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에게만 단지 해당되는 말씀입니까? 그런 약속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그 은혜의 말씀, 그 축복의 약속은 이 시간 우리 모두를 향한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건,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어떠한 생각 가운데 있건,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건, 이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은 내가 너희를 지키는 하나님이다. 이 시간 우리 모두를 회복시키시는, 회복시키시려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 거룩한 음성이 이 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들려집니다. 하나님의 그 변함없는 사랑을 우리가 깨달아 그 옛날 스가랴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셨듯이 이 시간 우리를 향하신 그 부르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부르심의 약속 한가운데 저희 모두가 한 명도 빠짐없이 나아갈 수 있기를 이 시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오늘 이어지는 본문 역시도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향해 들려주시는 이 축복의 약속, 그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이 변화된 삶 가운데 나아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가랴서를 통해 처음으로 목격되는 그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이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삶을 끊임없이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환상을 하나님이 보여주셨죠. 이 여덟 가지의 환상을 이 스가랴를 통해 그 백성들을 이 백성들을 향해 보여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인지, 그런데 그들의 현재 삶은 어떠한지, 그렇다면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지, 이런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 축복이 이 그들 가운데 있었고, 어, 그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이 그들의 마음을, 모습들을 조금씩 변화시켜 주셨던 것 같습니다. 꿈쩍도 하지 않았던 그들이 움직입니다. 여러분, 성전 재건의 사명 가운데 전혀 관심도 갖지 않았던 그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십 년간 멈춰있던 성전 재건이 지금 시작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구 절 말씀인데요. 구 절 말씀인데 조금 쉽게 번역된 성경으로 제가 찾아봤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한다. 만군의 여호와의 성전을 다시 세우려고 주춧돌을 놓는 이날, 예언자들의 입으로 이 말을 직접 듣는 사람들아 힘을 내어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성전을 다시 세우려고 주춧돌을 놓는 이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전 재건의 사명을 향해 그 꿈쩍도 하지 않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 일어난 순간 여러분 온 이스라엘에게 그들이 이제껏 알지도 못했던, 보지도 못했던 새로운 시대가 그들에게 시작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스가랴서 가운데 나왔던 여러분 그들의 삶의 이전 모습은 이러했습니다. 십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십 절 말씀입니다. 이날에는 이날 전에는 사람도 삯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삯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나 내가 모든 사람을 서로 풀어주게 하였느니라. 십사 절 말씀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오늘 본문 가운데 말씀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삶의 모습이 어땠습니까? 풍요로움과는 전혀 상관없는 그 삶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살아생전 여러분 풍요로움은 고사하고 말씀해 보니까 날마다 때마다 먹고 사는 문제로 씨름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삶이었습니다. 막 먹고 사는 문제로 싸우는 일들은 여러분 부지기수였고 심지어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 호시탐탐 땅을 노리는 원수들의 이 등살에 마음 편히 여러분 하루를 쉴 수가 없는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살아온 삶의 방식이었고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외면하시는 삶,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한 모습이었, 모습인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한 가지 지혜를 얻어야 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로 씨름하는 그들의 모습을 여러분 우리가 함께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먹고 사는 문제로 씨름하는 것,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때가 틀리고 모양이 틀리고 할지, 할지는 몰라도 그 실제적으로 먹고 사는 그 문제로 씨름하는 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전혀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가장으로 살아가고 계시고 또 부모로 살아가고 계십니다. 그 가운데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 삶의 어떠한 자리에서건 열심히 각자의 자리에서 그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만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그런데 평안하십니까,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시는데, 그렇게 열심히 달려나가시는데 정말로 삶의 평안함이 가득하십니까? 날마다 기쁨으로 충만하십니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도 같은 생각을 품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나는 부모로서 정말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어. 삶의 현장에서 누구보다 나는 열심히 살아가고 있어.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 특별히 나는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시에 그런 생각들을 하며 살아갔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편이 어떠했습니까, 여러분? 어떠한 삶을 그들이 살아갔습니까? 평안함이 전혀 없는 삶이었습니다. 평안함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그들의 모습, 모습이었습니다. 하루하루 입에 풀칠하는 데 급급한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삶에 이러한 평안함이 없으니 그들이 무엇을 한들 풍요로움이 절대 그들의 삶에 깃들지가 않았습니다. 삶에 뭔가 더 채워 넣어야 하, 하는 것만 같고, 남에게 심지어 피해를 주면서까지도 여러분 더 가져가야 하는 것 같고, 그렇다면 그 원인이 무엇이겠습니까? 왜 그들의, 그들이 그런 삶 가운데 나아갈 수밖에 없었겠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안다고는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간다 그렇게 고백하지만, 자신들이 하나님의 택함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 그렇게 믿고 있지만 그저 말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저 말뿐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정말로 하나님 믿으십니까? 그 삶을 진정으로 하나님께 내어 드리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에 평안함이 깃들어 계십니까? 평안함 가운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아무리 잘 산다고 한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아, 나는 죽는 날까지 정말 먹는 것, 먹 입고 먹는 것, 사는 것 걱정 없이 벌었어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신다 한들, 우리의 자녀가 너무나 공부를 잘해서 그 자녀 문제로는 내가 걱정하지 않을 거야 라고 여러분 여기신다 한들, 우리의 삶에 평안함이 없다면, 평안함 대신 불안함이 가득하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분노가 가득하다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정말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혹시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을 외면하는 것은 아닌지, 아니요, 여러분 좀 더 나아가서 내가 진짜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지, 내가 그 능력 많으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지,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온 이스라엘은 그들이 성전 재건이라는 거룩한 사명 가운데 있었지만 그 조상들과 같은 삶의 모습을 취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하나님 알지 못함을 그들이 여전히 가지고 있었습니다. 말로는 분명히 하나님의 사람이다, 백성이다 이야기했겠죠, 여러분. 근데 삶이 그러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에 하나님이 전혀 계시지 않았던 것입니다.
의지할 것 하나 없는 그들의 삶이 과연 평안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데, 전능자 되시는 하나님이 동행하시지 않으시는데 그들의 삶이 진정으로 평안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평안함 없던 그들이 이제 사명의 자리 한가운데로 나아갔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어떠한 분이 되어 주셨습니까? 우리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곧 평강의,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네, 아멘이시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은혜는 죄악 가운데 있던 당신의 백성의 포로 생활을 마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만으로도 큰 축복인데, 그런데 더 나아가서 그 백성이 성전 재건이란 그들의 본래 사명 가운데로 나아가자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향해서 모든 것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이 되어주십니다. 지난날 하나님을 외면할 때 그들이 있게 되었던 궁핍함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먹고 사는 문제로 날마다 씨름했던 그들의 삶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궁핍함이 아닙니다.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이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자 그 축복을 하나님은 허락해 주십니다. 약속하십니다. 즉 그들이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받아 누리게 되는 풍요로움, 반드시 진정으로 하나님을 아는 그 백성이 받아 누리는 그 축복을 오늘 하나님은 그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 약속하시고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실 그 백성들을 향해 주시는 이러한 축복의 말씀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그 약속이었습니다. 우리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이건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목소리로 한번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아멘. 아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 은혜를 알고 당신을 기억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십니다. 여러분, 그뿐입니까? 삶의 평안함, 풍요로움까지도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그 백성을 대하시는 방법이시고 법칙인 것입니다. 전혀 변함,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스가랴서의 말씀 한가운데 이러한 약속을 다시 한번 확인하십니다. 그들이 오랜 시간 잊고 있었던 그 약속, 하나님 백성으로서 마치 몸의 문신과 같이 평생 지니고 있어야 하는 이 약속을 다시 한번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 확인시켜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당신을 기억하며 당신에게 반응하며 살아가는 그 백성들에게 여러분 반드시 땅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반드시 하나님의 소산을 먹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반드시 느끼게 하실 것입니다. 그 사랑하는 백성들로 더욱 풍요롭게 거룩하게 살아가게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가랴서 당시의 하나님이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도 약속의 하나님이 되어주십니다. 동일합니다, 여러분. 전혀 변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세의 그때에도 스가랴의 그때에도 그때 계셨던 약속의 하나님이 바로 이 시간 그때와 동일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삶의 환난과 괴로움 가운데 여러분 혹시 계십니까? 큰 기도의 제목 가운데 나아가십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신분에 정말로 합당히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 정말 신세한탄 그만하시고 내 삶은 왜 이러지? 여러분 낙심 그만하시고 우리의 삶을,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낙심 가운데 있다면, 실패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 저 역시도 돌아보아야 합니다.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돌아봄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기억의 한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신 가운데 우리의 삶에 다시 성전이 지어져야죠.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성전을 우리가 다시금 지어줘야죠. 우리가 그렇게 다시 나아가야 합니다. 그 은혜 가운데, 그 기억함 가운데 날마다 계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이 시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오히려 두려워하지 말고 힘을 내어 당신의 백성으로 그렇게 살아가라 또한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인데요. 이것도 조금 쉽게 번역된 성경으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유다 가문아 이스라엘 가문아 너희는 뭇 민족에게 욕을 먹는 신세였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해내어 사람들로 하여금 너희를 부러워하게 하리라. 그러니 겁내지 말고 힘을 내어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모습입니다. 잘못된 과거를 훌훌 털고 일어나는 그러한 모습들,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면 이제 하나님 아는 삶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들, 다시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 우리의 모습들, 슬픔과 낙심이 있다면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기쁨으로 변화되어, 변화되어가는 그런 우리의 모습들, 우리의 삶들, 나의 고통 가운데 여러분 그 고통이 우리에게 불안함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통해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 당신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슬픔이 아니라 여러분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의 육신의 약함이 아니라 건강함을 허락, 건강함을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궁핍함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그 풍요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겪고 있는 이 안타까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반드시 일으켜 세우실 내일의 그 인도하심을 기대하시며 반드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두려움을 넘어 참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시는, 그렇게 하나님을 드러내며 살아가시는 사명 가득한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이 시간 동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우리가 결단했다면, 그 사명 있는 삶을 우리가 확인하였다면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어라, 그렇게 또한 말씀하십니다. 우리 본문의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과 신앙을 통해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합니다. 거짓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반드시 영광이 드러나야 합니다. 아, 하나님의 삶의 모습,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그 삶이 저렇구나 라는 것이 우리의 삶을 통해 반드시 증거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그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 삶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 하나님 사람으로서의 그 삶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그게 어려운 것입니까? 저 멀리 저 하늘 높이 있는 것입니까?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평범한 삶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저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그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합니다. 이 예배드림이 우리 가운데 마음 깊이 소망이 되어야 하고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살아갈 때 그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면 와, 뭐 믿는 사람이 저따위지라는 소리가 여러분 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야, 정말 믿는 사람은 그 모습 자체가 틀리구나. 아, 나도 저 사람 모습을 보니 정말 교회 한번 나가보고 싶어 라는 고백들이 그들을 통해서 여러분 들려져야 합니다. 전혀 어려운 것들이 아닙니다. 저 멀리 있는 어떤 추상적인 것들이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정말 위로를 받고 있다면 나의 삶을 통해, 그 신앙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위로를 받아야 합니다. 나와 관계하는 많은 사람들이 나의 삶을 통해 위로를 받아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으로 인해 풍성함을 지금 누리고 있다면 그 풍성함을 나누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민, 택한 자란 지위를 주시고 그들로 하여금 복과 화평이 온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 이유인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먼저 은혜를 주신 여러분 이유입니다. 그것이 먼저 은혜를 주신 까닭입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 드러냄, 우리를 통해 세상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아감, 그것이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은혜를 베푸신 이유이고 그 기대인 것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인데요. 이것도 좀 쉬운 성경으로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미리 마련하신 대로 착한 생활을 하도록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창조하신 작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은 가능성 전혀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사명을 주시고 그 지위를 회복하시며 마침내 하나님의 사람으로 돌아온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라, 그 새로운 사명을 부여해 주십니다. 그 새로운 삶, 하나님 백성답게, 하나님의 사람답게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에베소서 말씀에 의하면 선한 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착한 일 가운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착한 삶을 살아가는 것, 선한 삶을 살아가는 것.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우리의 착한 삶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그 사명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더욱 풍성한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풍성함을, 그 풍성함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반드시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모두를 지으시고 먼저 부르신 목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날마다 관심하십니다. 날마다 우리가 당신에게 돌아오시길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새로운 삶 가운데 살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새로운 삶을 통해 이 땅을 더욱더 거룩히 가꾸어 나가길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부탁하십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사명자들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그렇게 많은 은혜와 기대와 사랑을 주시는 이유인 것입니다. 이 모두를 기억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 하나님의 기대하심과 사랑하심을, 힘, 사랑하심을 힘입어 우리 인생길에 정말로 흔들림 없는 삶을 살아가시길, 그런 성도님들 되시길 이 시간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사명 가득히 일어나셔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이 시간 동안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 옛날 성전 재건이라는 사명 가운데 다시 일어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풍요와 평안함을 반드시 약속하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 사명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 그 착한 자의 삶이 무엇인지 깨달아 아는, 깨달아 아는 그렇게 사명을 향해 일어나는 당신의 백성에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당연히 받게 될 번성함, 풍요로운 삶을 반드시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평안함이 삶 가운데 없으십니까? 낙심이 삶 가운데 가득하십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은혜를 향해, 그 사명을 향해 든든히 일어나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에게 이러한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이러한 축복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에서 육 절 말씀 마지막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 시작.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내 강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축복의 말씀 가운데, 이 은혜 가운데 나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부탁드리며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우리 기도함을 좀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힘들고 지쳐라는 우리 찬양인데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